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바이낸스 피드 데이터인데 좀 재밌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작년은 어쨌든 우여곡절이 많았죠. 그리고 아시겠지만 작년 같은 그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 절망을 줬던 해는 없었죠. 가장 최악이었던 한 해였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루나 사태, 그리고 FTX, 우크라이나 전쟁, 금리 정책, 계속해서 어둡고 긴 터널을 지나왔고, 바이낸스 FUD 뉴스, 그리고 DCG, 그리고 얼마 전 크라켄까지 계속해서 암호화폐를 닥달하려는, 억압하려는 뉴스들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2023년 어쩌면 이제 제도권 안으로 들이려는 그들의 움직임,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전통금융 시스템 하에서 세상을, 세계를 쪼물락쪼물락 했던 그런 인물 또는 기관들이겠죠. 가장 대표적인 게 뭐 어쨌든 아시겠지만 미국, 그리고 조금씩 꿈틀꿈틀 거리고 있는 대륙, 그리고 제가 어제 본 기사에 의하면 러시아가 대놓고 채굴을 하겠다는 발표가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렇다면 한 번 더 새롭게 진화 아니면 다시 재탄생, 그런 의미로 올 한 해를 바라볼 수 있겠죠, 암호화폐는. 그리고 그런 규제안들은 정상적으로 암호화폐를 이해하고 블록체인 기술을 바라보는 경제인들에겐 상당히 긍정적인 호재 뉴스라고 표현들을 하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 생각도 여러분들께 피력을 했죠. 규제안이 나와야 된다. 어쨌든 암호화폐 투자하고 싶은 사람들은 상승도 물론 중요하지만 본인들의 돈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런 규제안이나 그런 기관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만 만들어지면 돈이 들어오죠. 싸움을 잘하는 아이와 싸움을 잘하지 못하는 아이가 둘이 딱지치기를 하는데 되게 불합리해 보이겠죠. 그런 상황들은 옆에서 봤을 때는 싸움을 잘하는 아이의 폭력 아니면 폭언 이런 거에 의해서 약간 주눅 들어서 딱지치기를 하겠지만, 둘 다 동등한 입장에서, 공평한 입장에서 딱지치기의 룰을 만들어서 하고 있다면 주위에서 같이 하고 싶겠죠. 자, 그렇다면 어쨌든 지금 상황은 2023년 2월이지만 어쩌면 지금까지 암호화폐 생태계와는 다른 또 다른 저점 형성을 할 수 있겠죠. 제가 말씀드린 저점은 바닥 다지기. 어쨌든 전세계 국가에서 지금 암호화폐를 받아들이려는 시도들을 많이 하고 있고, 특히 영국, 홍콩, 싱가포르, 미국도 마찬가지죠. 그런 어떤 데이터들이 쏟아지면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그 전에 암호화폐, 비트코인, XRP, 이더리움 이런 코인들의 예전 가격들을 보기보다는 이제 시작을 하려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연초에 바닥 다지기를 한다는 건 결국 지금이 가장 적절한 시기가 아닌가. 지금 가격이 어쩌면 가장 적정한 바닥 다지기 가격이 아닌가, 이런 예측을 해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지금 2023년 1월, 2월 투자자들은 어떤 코인에 가장 집중을 해서 매수를 했을까? 그리고 그 리스트에 따라서 결국은 시장의 판도가 변하지 않을까. 그게 맞을 수 있겠죠. 어쩌면 집단 지성의 힘과 그리고 돈이 결부가 돼서 안정적인 상승을 할 거라고 예측을 하는 집단이 어쨌든 1월, 2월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 리스트가 결국은 세상을 지배하지 않을까, 암호화폐 시장을 이끄는 가장 큰 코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데이터들은 크게 유행을 따르지는 않겠죠. 트렌드와 유행보다는 코인 각각의 역할이 크다고 생각을 하겠죠. 현대적인 방식의 데이터보다는 어쩌면 가장 원초적인 방식의 데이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어쨌든 2023년 지금까지 가장 많이 구매한 디지털 자산 7개, 암호화폐 및 디지털 자산 시장의 변동성으로 인해서 어떤 암호화폐가 우수한지 매우 추적하기 어려울 수 있다. 이 시장은 엄청난 변동성으로 유명하다. 이 데이터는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있는 최적의 경로와 2023년 가장 광범위하게 보유될 것으로 예상되는 암호화폐를 연구했다. 우리는 이 산업에서 그 기능과 잠재적인 사용에 대한 분석을 제공하겠다. 어쨌든 2023년 가장 많이 구매한 디지털 자산 중 하나는 비트코인. 암호화폐 최초이자 현재 가장 인기 있는 비트코인은 2023년 가장 일반적으로 획득되는 암호화폐의 하나가 될 것이다. 비트코인은 완전한 디지털 통화이기 때문에 중앙 서버나 데이터베이스가 따로 필요하지 않다. 해킹 방지를 하기 위해서 굳이 데이터베이스를 지킬 필요가 없다. 그냥 그대로 둬도 된다. 알아서 셀프 서비스를 한다. 그렇게 그냥 구동이 된다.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제3자가 필요하지 않다. 은행이 필요하지 않다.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모든 참여자들이 그 일을 대신해서 한다. 제가 블록체인 설명을 하면서 그런 얘기 많이 했죠. 천문학적인 돈을 세이브할 수 있다. 정부 그리고 기업 요거를 쓰지 않을까요? 무조건 사용하게 돼 있습니다. 채택하고. 결국 정부나 기업은 그들의 데이터들이 해킹되지 않을까, 위변조되지 않을까 전전긍긍 잠도 못 자고 불안에 떨면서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블록체인 기술을 쓰려는 기업들이 많은 거예요. 하지만 규제의 완결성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사용하지 않겠죠. 그렇게 해서 비용 절감이 된다. 정부든 기업이든. 그렇게 되면 정부는 어쨌든 세금은 걷히고 나가는 돈을 줄이게 되면 그 비용들을 결국 국민 복지에 사용을 하겠죠. 그래서 국민 기본소득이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기업도 마찬가지죠. 엄청난 원가 절감을 할 수 있죠. 그거는 뭐 데이터베이스를 지키는 비용뿐만 아니라 유통 작업 중에도 충분히 그런 것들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소비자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천문학적인 돈을 들였지만 그 모든 돈들이 세이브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공산품들의 가격들이 거의 30%, 40% 정도 더 다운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블록체인 기술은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니도 좋고 나도 좋고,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건 점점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줄어든다는 거죠. 중재자 업무를 했던 분들의 직업군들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것들이에요. 지금도 살아남을 수 있는 직업군들이 사라지고 있지만 어쨌든 시대의 흐름은 그 누구도 거역할 수는 없겠죠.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직업군들이 사라진다면 또 다른 직업군들이 또 탄생을 하겠죠. 어쨌든 비트코인은 제3자가 필요하지 않다. 그 증명을 네트워크 참여자들이 다 알아서 해버린다. 내가 돈을 보냈는데 그는 받지 않았다고 해버리면 우리는 지금까지는 항의할 때가 있었죠. 은행이라는 곳이 있었죠. 그런데 비트코인 거래는 그런 은행이 필요하지 않다. 그 기술이 블록체인 기술이다. 그 블록체인 기술은 비트코인의 가치를 결정하는 공급과 수요 시장 세력을 지원하는 역할을 한다. 자, 그리고 예상하셨겠지만 두 번째는 이더리움. 비트코인 컨퍼런스를 처음으로 뉴욕에서 개최를 했고 5명이 모여서 그 컨퍼런스를 봤다고 해요. 그 중에 한 명이 수학 천재, 코딩 천재, 러시아계 캐나다인 비탈릭 부테린이었습니다. 그 컨퍼런스를 보고 비탈릭 부테린은 미래를 예측했을까요? 그냥 만들어봤을까요? 그건 뭐 아무도 모르죠. 하지만 그는 비트코인의 코딩을 그대로 베껴서 오픈 소스이기 때문에 누구나 그 코딩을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딩 천재였던 비탈릭 부테린은 비트코인의 프로그램을 그대로 갖고 와서 거기다 돈 거래뿐만 아니라 smart contract, 똑똑한 계약서를 쓸 수 있는 코딩을 입력을 해서 탄생을 한 게 이더리움입니다. 그리고 2023년 여전히 이더리움은 전세계 모든 투자자들에게 강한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더리움은 스마트 계약의 공식화 및 실행을 허용하는 블록체인 기반의 플랫폼이다. 이더리움의 smart contract 코딩을 그대로 베껴서 또 다른 코인들이 생성이 됐죠. 계약서를 쓸 수 있는 원본이 이더리움이라면 깨끗한 계약서겠죠, 이더리움은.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 코딩을 베껴서 각각의 회사들이 하고자 하는 일을 하겠다고 입력을 해놓은 코인들이 지금 이더리움 기반하의 알트코인들입니다. 문방구에 가서 계약서 용지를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리고 그 계약서에 부동산 계약을 할 건지, 자동차 계약을 할 건지, 커피를 사 먹을 건지, 주유를 할 건지, 그건 뭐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계약서를 쓰겠죠. 그렇게 해서 나온 코인들이 결국 전 세계 지금 90%를 차지하고 있는 이더리움 기반하의 알트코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이더리움 또한 가치가 크죠. 비트코인이 할아버지라면 이더리움은 아버지 정도 되겠죠. 스마트 계약은 두 당사자 간의 디지털 중재 계약이다. smart contract로 알려진 이 계약은 그 모든 규칙을 자동으로 수행을 한다. 항상 조건부를 걸죠. 네가 이걸 하면 내가 이걸 해주겠다. 성선설이 아닌 성악설. 사람은 사람을 일단 믿지만 디지털은 원초적으로 근본적으로 그 어떤 데이터도 신뢰하지 않는다. 조건을 내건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자동 판매기 앞에서 콜라를 먹고 싶은데 100번 눌러봤자 콜라 안 나오죠. 다음에 줄게 이렇게 해도 안 나오죠. 어쨌든 그 콜라 가격에 맞는 돈을 넣어줘야지 그 콜라는 나오죠. 이런 원리라는 겁니다. 하지만 사람과 사람 사이 관계에서는 조금 이따 줄게요. 내일 그렇게 해줄게. 다음 달에 줄게. 이런 말 많이 하죠. 디지털은 근본적으로 그 모든 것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은 블록체인 안에서 그 조건에 맞는 일을 수행한다면 모든 계약의 규정을 자동으로 처리해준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USDT, 테더, 스테이블 코인이죠. 항상 테더의 가격은 1달러와 연동이 되어 있다. 명목 화폐에 고정된 최초의 암호화폐이다. 워낙 암호화폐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소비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나온 코인이다. 뭐 스테이블 코인의 개념은 너무나 잘 아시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거래소 코인, 바이낸스 코인, BNB 코인. 거래소 안에서 거래를 원활하게 지원하기 위해서 바이낸스에서 직접 만든 코인이다. 여러분들 지금 업비트 보시게 되면 BTC 마켓, 테더 마켓, 그리고 원화 마켓이 따로 분류가 되어 있죠. BTC 마켓은 비트코인이 있어야 그 안에 들어있는 코인을 매수할 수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일단은 원화 마켓에서 비트코인을 구매하고 그 비트코인으로 BTC 마켓에서 다른 코인을 구매한다. 자, 이해하셨죠? BNB 코인의 역할. 자, 다음은 리플 XRP입니다. 여러분들은 잘하고 계신 겁니다. 지금까지는 리플은 거래자와 투자자 사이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또 다른 분산형 디지털 통화이다. 지구의 어느 곳이든 즉시 돈을 보낼 수 있다. 리플의 블록체인 기술은 국경을 넘어서 빠르고 신뢰할 수 있는 금융 거래를 제공한다. 리플은 금융기관의 광범위한 수용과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여러 은행과의 파트너십으로 2023년 가장 높은 비율로 인수되는 디지털 자산 중 하나이다. 가장 높은 비율로 떡상할 수 있는 그런 암호화폐이다. 리플 XRP에 대해서는 뭐 제가 따로 구차하게 추잡스럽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거의 리플 XRP 전문가 다 되셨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솔라나, 고성능 블록체인 플랫폼인 솔라나는 탈중앙화 게임 및 어플리케이션 개발자에게 신속하고 확장 가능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솔라나 또한 투자자들 사이에서 가장 수요가 많은 디지털 자산 중 하나가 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도지코인, 2023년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예측을 한다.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도지는 일론 머스크의 후광을 받고 있는 코인이고 트위터에서도 지금 사용이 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죠. 도지는 별로 쓸모가 없는 코인이긴 합니다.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의 10대 자손 정도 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7가지 코인이 어쨌든 2023년 가장 많이 매수를 했던 그런 코인들입니다. 서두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더 드린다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테더, 바이낸스 코인, 솔라나, 도지코인이 다 사라져도 리플 XRP 하나만 존재해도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블록체인 기술은 그 사이클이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 세계 모든 코인이 사라져도 XRP는 결국 인류와 공존할 수 있는 그런 특성을 가진, 기술력을 가진 코인입니다. 여기 있는 모든 코인이 할 수 있는 일들을 결국 XRP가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 이야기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어쨌든 거래의 완성도를 높여놨다. 그리고 금융기관들과의 파트너십, 그리고 그 금융기관을 이용하는 기업들. 자, 과연 그들은 어떤 코인을 선택을 할까요? 어쩌면 어떤 시장이든 초기에 진입을 한 그 코인이, 그 회사가 시간이 지나도 전체 시장의 70%를 석권하는 그런 현상들은 꽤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SEC와 XRP와의 관계, 지금 어쩌면 SEC와 XRP와의 소송이 빨리 끝나기를 기대하는 사람들은 XRP에 투자한 사람들보다 오히려 깨끗해진, 그 명확성이 완벽해진 XRP를 사용하기 위해서 기관에서 더 많이 SEC와 XRP 소송이 끝나기를 고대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퇴근길 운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